본문의 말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에서 오십팔 절 말씀 중심에서 부활의 승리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통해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사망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이라는 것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다, 그런 단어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정말로 꼭 우리 예수님이 그 단어 그 말 그대로 진짜로 돌아가셨다고 진짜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은 부활의 신앙이요, 부활의 신앙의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고 있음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모릅니다. 부활의 새벽, 어찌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처형당하시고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사흘 만에 이렇게 부활하시는 그 새벽의 시간을 우리가 되돌아가서 생각해 볼 때 과연 그 새벽의 시간이 어떠했을까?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부활하셨다는 이 사실 앞에 어떤 반응이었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도 지난번 대선을 치렀습니다. 그래서 누가 이기는지 막상막하 박병의 승부를 그렇게 조사 결과도 나오고 출구조사도 나오고 그런 모습에서 실제로 개표해 봐야 된다라고 하며 모두가 밤을 새며 개표하는 것을 지켜보았을 겁니다. 그래서 새벽쯤에 어느 정도 그렇게 윤곽이 드러나고 확실히 되어지고 이제 모든 것이 끝났을 때 진짜로 누가 승리자인가가 개표 결과로 그렇게 드러났다라는 것을 우리가 다 경험해 보는 것처럼 예수님의 십자가에 고난당하시고 그렇게 처참하게 죽임을 당할 때 어쩌면은 그들은 정말로 어, 적대자들은 그들이 이기는 줄 알았을 겁니다. 밤새도록 그들은 예수님을 처형하고 나서 축제를 벌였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과연 사흘 후에 어떤 모양이 됐을까? 개표 결과의 모습과도 같이 정말로 부활의 새벽은 그런 순간이 아니었겠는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승자가 되고 불신자들은 패자가 되어버리고, 믿음의 사람들은 절망 가운데 있었지만 그들은 희망을 갖게 되었고, 희망을 가졌던 자들은 절망에 빠질 수밖에 없었고, 정말 우리는 이제는 끝장났구나 했던 사람들이 영생의 은혜를 맛보게 되고, 그들은 영원히 권세를 누릴 줄 알았던 그들은 영원한 하나님의 형벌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모양이 되어버렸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예수님의 부활에 담긴 과연 진정한 승리, 그 승리가 어떤 승리인가라고 하는 것을 본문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길 원합니다. 먼저는 진리가 승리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십오 절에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이 진리, 진리가 승리했다고 하는 것은 마귀를 향하여서 승리를 이루셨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사망은 마귀에게 속해 있습니다. 생사의 주권자 하나님이시지만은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이시고, 그러나 마귀는 우리에게 있는 생명마저도 잃어버리게 하고 그 생명을 우리는 무너지게 만드는 그런 장본인이요, 우리의 생명을 빼앗아 가려고 하는 수작을 부리는 자가 마귀이다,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지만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영적인 육적인 생명마저도 우리에게서 앗아가려고 하게 하는 온갖 가머니설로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에게 주신 그 생명을 빼앗아가려고 결국은 우리를 하여금 사망에 거하게 만드는 자가 어쩌면은 그 장본인은 마귀이다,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결국 진리는 거짓을 이기게 되어져 있고 결국은 생명의 주 하나님께서 사망에 사망을 노리는 이 마귀를, 사탄을 이기게 되셨다라는 것을 말씀하죠. 마귀는 처음부터 거짓의 원조이다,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지상에 오셔서 말씀을 가르치실 때 사람들이 제대로 깨닫지를 못하고 제대로 믿어주지를 않았습니다. 진리를 말한다 할지라도 진리로 받아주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을 향하여 우리 주님이 참 안타까워하시는 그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죠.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삼 절에 보면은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서 서지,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예수님께서 진리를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마귀에 속아 넘어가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지를 못했고 그것을 진리로 알아들을 줄도 몰랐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거짓의 아비, 거짓의 원조, 이 마귀로 인하여서 유혹당하고 있고 그 거짓말에 속아가지고 진리가 선포된다 할지라도 진리를 진리로 받아줄 줄 모르는 그러한 무지한 인간들의 모습을 바라보며 주님이 그토록 안타까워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마귀는 계속해서 우리로 하여금 진리를 진리로 받아들이지 못하게 하고 알아듣지 못하게 하고 깨닫지 못하게 하고 우리의 눈을 감게 하고 우리의 귀를 어둡게 만들게 하고 제대로 분별하지 못하게 하고 도리어 거짓을 진리로 둔갑시켜 가지고 우리로 하여금 거기에 쏘가 넘어가게 하고 결과적인 모습에서 결국 우리는 사망에 거하게 만드는 이런 장본인이 마귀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것은 이 진리가 승리한다고 하는 것, 그리고 거짓의 아비인 마귀를 깨뜨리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진정한 승리자이시고 진정한 진리가 결국은 승리하게 되어져 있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모든 말씀이 진리이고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기록된 모든 하나님의 말씀이 절대 진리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우리가 볼 때는 그 말씀 믿어줄 수 없고 있을 수 없는 말씀 같지만은 그러나 그 말씀은 결국은 개표 결과로 바라볼 때 진짜 그것이 진리라고 하는 것을 드러나게 되어져 있고 그 진리는 결코 승리하게 되어져 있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이 절대 진리입니다. 우리가 믿든지 안 믿든지 못 믿는 사람 아직도 거짓의 아비에 속아가지고 그 진리를 진리로 깨닫지 못하고 있다. 우리 주님이 요한복음 팔 장에서 말씀해 주시는 것처럼 아직도 안타까운 데 놓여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네가 이것을 믿느냐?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진정한 부활이시고 생명이시다. 우리 주님께서 선포하셨습니다. 이것을 그렇게 선포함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알아들을 줄 몰랐고 깨닫지를 못했다. 얼마나 안타까운지 모릅니다. 거짓의 아비 마귀가 계속해서 우리를 진리를 왜곡시키고 우리로 하여금 진리를 진리로 받지 못하고, 못하게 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늘 깨우쳐 가야 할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 예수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할 것이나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예수님께서는 죽으실 것도 말씀하셨고 살아나실 것도 다시 살아나실 것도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사람들은 예수님이 그렇게 전하신 진리를 진리로 받아들이지 못했고 부활을 그들은 예상하지 못했지 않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주님이 부활하신 것은 진리는 반드시 살아있고 그 진리는 썩지 아니하고 진리는 사라지지 아니하고 진리는 영원히 살아있고 진리는 영원히 승리하게 되어져 있다라는 것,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말씀 하나님, 바로 우리 하나님이 진리이시고 우리의 믿음이 진리이시고 예수님이 진리이시라고 하는 것, 결단코 우리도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우리의 믿음이 결코 진리와 함께 승리하게 되어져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부활의 승리, 그것은 어떤 승리입니까? 먼저 또한 사랑의 승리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죠. 오십칠 절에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사랑의 승리라고 하는 것은 반대급부로 바라볼 때 미움을 상대, 미움을 우리에게 조장하는 원수를 이기는 것이 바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그렇게 은혜를 베푸신 그 모든 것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발로에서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사랑의 결실로 이 땅에 독생자를 보내셔서 우리들로 하여금 그 사랑을 덧입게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을 배신하고 죄지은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원수로 삼으시고 우리를 다 무찌르시고 우리를 다 깨뜨리시고 우리를 다 멸망시키셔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수 같은 우리들, 원수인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그렇게 심판의 잣대로만 대밀지 아니하시고 도리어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셨다. 그 사랑의, 하나님의 사랑의 결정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품에 계신 독생자를 이 땅에 사랑의 결정체로 보내셨습니다. 누구를 위해서? 원수된 우리들을 위해서, 멸망받을 우리들을 위해서 이 땅에 독생자를 보내신 것은 하나님의 사랑의 결정체입니다. 사랑의 발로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 사랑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죽음도 능가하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임하셨다. 그래서 사랑의 원자탄이다, 이렇게도 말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원수된 우리들, 주님과 멀어진, 하나님과 멀어진, 천국과 멀어진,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멸망하지 아니하고 유일한 구원의 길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모든 구, 구속의 은혜와 구원의 사역들이 하나님의 사랑에서 시작되고 사랑으로 그렇게 완성되게 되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원수된 우리들을 향하여 하나님은 사랑으로 대해 주셨고 그 사랑으로 승리하신 것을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또한 확증해 주셨습니다. 지상의 예수님도 사랑의 계명을 가르치셨죠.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원수를 사랑하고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 이렇게까지도 산상설교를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친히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친히 그 원수들을 향하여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진정으로 용서를 통하여서 예수님의 사랑을 그렇게 실제로 보여주시기도 하셨습니다. 미움은 살인과도 같고 그 미움은 마귀가 잘 할 수 있는 마귀의 특기다, 이렇게도 말하게 됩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오 절에 보면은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미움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마귀에게서 시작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될 것이고, 그 미움은 살인하는 거나 다를 바가 없고, 결국은 미워한다는 그 자체는 살인하는 것이고, 살인한다는 그 자체는 원수를 향하여 저지르는 우리는 우리의 흉악한 죄가 된다는 것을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에게는 영생이 주어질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죠. 미워하는 것, 원수로 맺는 것, 이것은 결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그에게 원수 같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용서하고 사랑하고 그렇게 됐을 때에 그 미움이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이 승리하게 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죠. 세상 사람들은 어떠한 상대가 자가 있을 때에 자신의 권력을 가지고 권세를 가지고 물질 능력을 가지고 어떻게 하든지 더 나아가서는 폭력을 써서라도 무찌르려고 하고 이기려고 하고 그렇게 하려고 하지만은 결코 그런 것들로 이길 수가 없다고 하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도리어 용서하고 사랑을 베풀었을 때 그 사랑의 힘이라고 하는 세상의 어떤 권력보다가도 어떠한 폭력보다가도 더 강한 힘이 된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승리의 비결이 된다고 하는 것을 분명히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원수를 용서하고 관용하고 포용하고 사랑하는 것이 바로 그를 이기는 비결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이기기 위하여서는 도리어 사랑을 베풀 때에 이길 수가 있다라는 것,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세상에서도 지는 것이 이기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죠. 이것은 결코 패배자가 되라는 것이 아니라 상대를 용서하는 강한 자가 되라, 이런 의미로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이죠. 이삭이 아버지의 대를 이어서 그렇게 족장으로서 그 가나안 땅을 지켜갈 때에 어쩌면은 블레셋 사람과 그랄 사람들하고 계속 우물 때문에 다투지 않습니까? 그러지만 이삭은 계속해서 양보하고 양보하고 물러나서 또 가서 우물 파고 또 가서 우물 파고 그들에게 빼앗기지만은, 그러나 그가 에섹이라 하고 싯나라 하고 르호봇이라 하고 샘물의 이름을 그렇게 샘을 파서 이름을 지어가면서라도 블레셋 사람이나 그랄 사람들에게 빼앗긴다 할지라도 그들과 맞서지 아니하고 물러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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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을 때 도리어 그렇게 패배자같이 물러나지만 도리어 하나님께서는 이삭의 기업을 번성하게 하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단코 사랑을, 사랑을 베푸는 자가 결단코 하나님께서는 비굴하게 하지 아니하시고 패하게 하지 아니하시고 도리어 그 사랑은 그 어떤 칼보다도 어떤 능력보다가도 강한 자가 되게 하시는 능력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들과 맞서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랑으로 대하셨을 때에 그 사랑의 승리를 이루셨다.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우리가 어떻게 승리하며 살아가야 될 것인가, 그 승리의 비결 중에 하나가 진리이면서 또한 사랑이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마지막으로 부활의 승리는 생명의 승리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죽음을 상대해서 싸울 때 분명히 승리를 하게 되어져 있다. 그 승리는 죽음이 아니라 생명이 죽음을 이기게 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오십육 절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예수님의 부활은 사망을 이기신 부활입니다. 승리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망은 모든 것의 끝이다, 이렇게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망은 끝이 아니라 또한 부활의 시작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또한 말씀하고, 그 부활은 또 생명의 연장이다라고도 우리에게 의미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세상은 사망 앞에 모두가 다 벌벌 떨게 되어져 있습니다. 두 손 두 발 다 내려놓게 되죠. 죽음 앞에 그 누가 큰 소리 칠 자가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사망은 끝이 끝장나는 것으로 보고 있고, 사망 앞에 모든 사람들은 그렇게 두려워 떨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그 죽음 앞에서도, 사망 앞에서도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사망을 향하여 큰 소리 칠 수 있는 정말로 사람이 있다라면은 그 사람은 부활의 신앙을 가진 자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부활의 신앙의 성도는 죽음 앞에서도 초연하게 죽음을 맞이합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자가 바로 부활의 신앙을 가진 자. 그 부활의 신앙이 무슨 신앙입니까? 생명을 가진 부활의 신앙이죠. 그러하기 때문에 죽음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죽음을 향하여 오너라 라고 하며 죽음, 죽음과 맞서고자 하는 그런 자세도 가질 수가 있고, 세상 사람들처럼 죽음 앞에 그렇게 벌벌 떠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죽음 앞에 큰 소리치며 죽음 앞에서도 찬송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들, 부활의 신앙을 가진 성도의 모습임을 말씀하십니다. 생명이 있는 씨는 자라게 되어져 있고, 생명이 있는 그 씨앗은 우리가 바라볼 때 바위 틈을 비집고 그렇게 커갑니다. 그래서 그렇게 커갔던 나무가 도리어 그 바위를 쪼개버리는 그런 일들도 우리는 보게 되죠. 시멘트 틈바구니를 뚫고 솟아나는 생명의, 생명의 싹을 우리는 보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아스팔트 틈을 비집고 올라오는 그런 생명을 우리는 또한 보기도 하죠. 정말로 생명의 힘이라는 것이 저렇게 강하구나. 생명의 씨앗이 죽은 바위를 깨뜨린다, 이런 말을 하기도 하죠. 그렇습니다.
바위는 아무리 단단할지라도 죽은 물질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생명의 씨앗이 떨어졌을 때 그 생명은 연약한 생명같이 보이지만 그 생명은 커가게 되어져 있고 커갔을 때에 단단한 바위도 쪼개버리고 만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죠. 생명의 힘이라는 것이 얼마나 강한 것인가. 죽음의 힘보다 강하다. 그래서 죽음을 이길 수 있는 그 힘은 생명의 힘이다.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가운데서도 진정한 생명은 예수 그리스도, 주님께서 우리의 생명이시고 하나님이 생명이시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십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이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음이라. 무슨 말씀입니까? 생명의 주님이시기 때문에 사망에 매여 있을 수가 없게 되셨다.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그 사, 그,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하나님께서는 사망을 능가하신 하나님이시다, 존재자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죠. 그러므로 사망을 이기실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생명의 주님을 사망에 매여 놓을 수가 없어가지고 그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다. 사도들은 그렇게 전하고 있는 것을 보죠. 나아가서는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보면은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고 말씀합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즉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그렇으면 사망을 이기는 능, 사망을 능가하는 자는 하나님이시면서도 그러나 우리에게 또 은혜를 베푸시는 것은 그를 믿는 자는 믿는 자는 사망도 능가하는 영생을 얻게 된다. 그러므로 믿는 자가 바로 사망을 능가하는, 사망을 이기는 생명을 가진 자가 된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오 절 육 절에서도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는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예수님은 사망에서 영원히 거할, 영원히 죽어야 될 그런 자가 결코 아니시라는 것이죠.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지만 그러나 사망을 능가하신 자이기 때문에 그 때가 되면은 예수님은 그래서 부활하셨다. 여기에 계시지 아니하고 그가 말씀하시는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사망을 능가하는 자가 바로 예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죠.
그러므로 그 어떤 그 무엇으로도 예수님을 죽일 수가 없었고 잡을 수가 없었고 더 이상 예수님의 부활을 부정할 수가 없게 되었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서는 하나님이 사망을 능가하시고, 어쩌면 요한복음 오 장에서는 믿는 자가 사망을 능가하는 자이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오 절에서는 예수님이 사망을 능가하시는 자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어, 얼마나 우리에게 능력의 말씀이십니까? 하나님 예수님 그러하시다 할지라도 우리 같은 자라 할지라도 사망을 능가하는 자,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가 바로 영생의 은혜, 생명의 은혜, 사망을 능가하는, 사망을 이기는 부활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요, 우리의 소망이요. 우리가 그래서 죽음 앞에서도 초연하게 그 죽음아 오너라, 죽음을 향하여 큰 소리 칠 수 있고 죽음을 당하는 자가 아니라 죽음을 맞이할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그 어느 누구도 우리를 두렵게 할 자가 없고 우리를 이길 자가 없다고 하는 것. 왜 그렇습니까? 생사의 주권자, 부활의 주권자 하나님 예수님 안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고 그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우리에게 증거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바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살아간다 할지라도 우리도 결국은 영원한 생명을 가진 자로서 승리하게 되어져 있고 승리자가 되어져 있다는 것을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활의 아침, 부활의 승리는 바로 우리에게 주시는 이러한 승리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며 이 승리의 삶을 우리가 이 삶 속에서 영원히 간직해 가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진리를 믿어 마귀를 이기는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왜 믿지 못하느냐, 왜 깨닫지 못하느냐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진리를 선포해 주심에도 불구하고 말씀이 선포됨에도 불구하고 그저 귓밖으로 듣고 그저 입맛으로만 알고 그렇게 마음속에 새기지 못하는 것이 얼마나 안타까운지. 진리를 믿어라. 그 진리를 믿어야만이 그 진리가 능가하게 되어져 있고 마귀를 이기게 되어져 있고 승리하게 되어져 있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런 성도가 되어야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원수도 사랑함으로 이겨야 될 것을 말씀하죠. 원수를 원수로 대할 땐 결국은 나도 패배자가 될 수밖에 없지만은 그러나 원수를 사랑으로 대할 때 진정한 이김의 비결이 되어져 있고 예수님처럼 승리를 거두게 될 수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생명의 신앙으로 죽음도 이기는 성도가 되어야 될 것을 말씀하죠. 생명 없는 신앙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생명의 주이시고 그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생명으로 옮겨졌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의 믿음은, 우리의 신앙은 생명의 신앙입니다. 가짜 신앙, 생명 없는 신앙이 아니라 생명의 신앙을 우리는 가지고 있어야 되고 그 생명을 가졌을 때에, 그 신앙을 가졌을 때에 죽음도 능가하는 승리자가 될 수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부활의 믿음으로 진정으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고 승리의 결실을 맺어가시고 그 승리의 삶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날마다 부활의 능력과 소망과 승리를 가지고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십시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우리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모진고초 고난당하셨지만은 우리 주님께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고 우리에게 진리를 선포하시며 천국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고난당하셨지만 결국은 말씀하신 대로 사흘 만에 살아나셨습니다. 분명히 우리 주님께서 선포하신 진리는 승리하게 되어져 있고 결국은 사랑이 승리하고 생명이 승리하게 되어져 있다는 것을 예수님의 부활로 우리에게 확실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진리가 풍성하게 하시고 우리가 주님의 사랑으로 풍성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님의 생명이 풍성하게 하셔서 어떤 가운데서도 주님 안에서 부활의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해 주옵소서. 저희들의 문제가 해결되고 얽혀있는 일들이 풀려지게 하시고 진정코 하나님이 승리케 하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이 세상 살아가면서 진정코 승리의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